수술과 항암치료를 마쳤다고 완치된 것은 아닙니다. 최소 5년, 길게는 10년 정도 관리를 잘 하셔야 진짜로 완치될 수 있습니다. 항암 마친 후 얼마 지나지 않았다면 항암치료의 부작용이 완전히 회복되지 않았기 때문에 수술 부위의 불편감이 더 심해질 수도 있겠죠. 수술 부위 외에도 대장암의 항암치료제 중 백금 계열 항암제로 인한 말초신경병증이 생겨서 손발이 저리거나 아플 수도 있습니다. 이 말초신경병증은 몇 년씩 지속되는 경우도 있을 정도로 많은 환우분들이 고통을 받고 있습니다. 이 말초신경병증의 치료를 위해서 병원에서는 대개 가바펜틴 제제를 처방해 주지만 아무리 복용해도 통증이 지속되는 경우가 많아서 침치료, 글루타치온 주사, 물리치료 등을 병행치료 받으시면 도움이 되고, 모든 치료 방법에도 호전이 되지 않는 경우에는 페인 이레이저 등의 무침습 통증 치료기로 조절될 수도 있습니다. 수술과 항암치료 이후 원인 불명의 통증과 여러가지 부작용을 호소하는 환우들도 많습니다. 최근에는 암치료 과정 및 후에 동반되는 후유증 및 부작용 관리, 면역력과 체력 향상, 통증 완화, 삶의 질 향상 등을 위해서 통합암치료를 병행하는 환우분들이 꾸준히 증가하고 있습니다. 통합암치료 의료기관을 찾으시길 추천합니다.